안녕하세요. 부산의 은퇴 부부 캠핑카 오늘도 열심히 달립니다.
300m 임시 남원 방면 좌회전입니다.
20년 만에 다시 찾은 마이산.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내일 우회전을 하나 좌회전. 다시 방향이 맞노?
잠시 후 임시 남원 시속 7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오랜만에 오니까 많이 변했네요.
뭐 일로 가는 거 맞지? 물어보고 혹시나.
돌다리도 한번 두드려 봅니다.
그럼 바로 올라가면은 합천 쪽이에요? 북구 쪽은 어떻게 들어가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그럼 이쪽으로 가면 되는 거예요?
그건 산을 넘어와야
아, 등산을 해야 되는 코스고 이건 바로 가면 돼요. 감사합니다. 이쪽이 맞네.
응. 저 안에도 캠핑카 한 대 있네. 오늘은 뭐 이어서 자야 안 되겠나 싶다. 그냥. 응? 와, 이거 멋진 거 많이 있다. 멋진 게 많이 있어. 전국 모범 추진업소. 똑같은데, 한 군데는 28,000원 한다고 그래.
이게 중간중간에 들어가는 게 틀린다.
2,000원,
다 똑같은 게 아니고.
3만원, 28,000원.
응.
내가 볼 때는 똑같다고 본다. 제목이 우유가 다 똑같은데.
이게 중간에 들어가는 게 산채가 있고, 산채 없이 그냥 산채 그 비빔밥 없이 그냥 더덕만 있고, 그거는 이제 공깃밥하고 주는 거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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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산 올라가는 길에 계곡의 물소리가 시원합니다. 이 정자에서 올라가다가 잠시 쉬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따, 올라오니까 되다.
뭐시라고요?
여기 쉬어가자.
쉬어가자고요? 하신다.
저기 경치가 뭐 좋네.
20년 전에 왔을 때와 지금은 조금 변했는 것 같습니다. 밑에 토끼도 있고 있네.
고인물이지.
올라가는데 매미들이 저희들을 반겨주네요. 돌산 10원빵 그게 뭐시고? 응?
빵! 붕어빵 이런 것처럼 10원빵.
응.
붕어빵에는 팥이 들어가 있고, 저기는 뭐 치즈 들어가고, 크림도 들어가고, 팥도 들어가고. 나 이제 교회는 안 갈래.
응?
교회는 안 갈래.
그 저 위까지는 가지 말고 요 밑에서 찍고 말자. 20년 전에는 저 위에까지 올라갔습니다. 지금은 다리가 아파서 저까지 못 올라갑니다. 다음 여행도 생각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막 밑에서 찍고 눈으로 경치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젊음은 항상 오는 것이 아닙니다. 두 다리 팔팔할 때 많이 돌아다녀야 됩니다. 벌써부터 무릎이 아파서 저 높은 데까지 못 올라갑니다. 야, 동자섬 귀엽다. 내가 못하다고. 글자가 돌아가면 그때 시작이. 글자 돌아가라.
아.
마이산 20년 만에 왔는데 옛날에 마이산이 아니네. 아따, 마이산도 많이 변했다. 문경 뭐 걸로 가자.
얼마나 깨끗하?
22,000원씩 팔 때도 남았단 말이에요. 근데 22,000원 넘은 것이 10억 가까이 벌었다.
돈이 더 들어야죠.
그러니까, 예. 아니, 그 운대가 그렇게 많이 그 양반은. 그잖아요. 운대가 많았으니까. 자, 설탕 좀 넣을게요.
이거 하나 드셔보세요.
아, 먹어도 돼요?
네, 뭐. 맛있어요.
아니야, 됐다. 당신 물어.
어디서 오셨어요? 아, 부산. 이제 내려가셔야
네.
응.
부산은 가까워서.
강원도로 들려다 지금 오는 길이에요.
강원도, 강원도로 갔다가 이쪽으로 이렇게 오는 거예요?
강원도.
철원하고 같이 이쪽으로 왔다가 인천 갔다가 지금.
아, 아우. 며칠 쉬는 거예요?
네. 월요일에 나와가지고.
월요일 나와 지금 또 지금까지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지금 저 부산 도착은 뭐 토요일 날이나 일요일 날이나 도착하게. 지금 저 여기서 또 문경으로 가겠습니다.
문경?
예.
또?
예.
어, 아는 사람 있으세요?
문경 그 드라마 없습니다. 그냥 갑니다. 아무 그냥 계획도 없이.
이거 담양도 괜찮잖아요. 가다가 내려가면서 담양도.
담양.
담양은 가봤기 때문에. 근데 패스하고 문경을 가려고.
어, 아.
많이 파세요.
그냥 예. 자, 여기로 들어가자. 응. 불꽃집에서 이거 맛있다 하네요.
잘하네.
아이고. 아이고, 다리야. 돌아다니 다리도 아프고.
아.
이렇게 먹고 남원으로 넘어갑니다. 인생은 계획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날 그날 상황에 따라 저희들도 움직입니다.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남원 춘향제로 유명한 남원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하니까 이곳에서 아따 워터쇼 끝내줍니다. 남원종합체육관 주변 강변 뷰입니다. 오늘은 이곳에서 하루 쉬어야 됩니다.
아따, 야경 멋있다. 아싸. 저희들도 그 뒤에 붙어서 같이 따라 운동합니다. 우리 집 대장 열심히 잘 따라합니다. 아따, 저도 할 수 있다. 아따, 막 부부가 막 신난다. 이러면 소화도 잘 되고. 오늘은 2만 보 걸었습니다. 오늘 방문하신 모든 분 항상 건강하시고 부자 되세요. 감사합니다.